하몽입니다. 당신은 누구시죠?
멜로시 또는 포켓마크입니다.
오, 오늘 할 게임은 뭐죠?
바로 배드워즈인데 하몽, 하몽님이 이 게임에 대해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
네. 아, 설명, 아, 아까 들었어요. 귀찮아요.
아니, 배드워즈 초보자들도 보는 거 알게요.
아니, 진짜 하지 마!
파티.
오케이, 오케이. 빨리 파티 걸어.
오케이.
눌러, 어, 안녕!
파티 걸었다.
이제 어떡해?
이제 사인 모드로 갈게.
그게 뭐야?
네 명끼리 네 명끼리 승부하는 게임이야.
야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나 이거 모르는데.
아니, 내가 따라하는 대로 해.
너 어딨냐고?
나?
응.
어떤 철갑옷 입는 기사 앞에 있어.
야,
어? 뭐야?
뭐야?
왜 자꾸 팀이 중잔데? 아! 잠시만. 나 파티원들 좀 다시 구할게.
이거 뭐,
어이, 뭐야?
뭐, 나 딴 데로 갔어. 뭐야? 시작된 거야?
뭐야, 시작했어. 야, 뭐야?
이거 뭐냐? 야, 뭐야?
야, 너 앞으로 직진해봐.
야, 나, 나 아직 화면 그걸로 안 떴어. 뭐, 하늘 같은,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야, 안녕?
안녕?
어, 짠이네. 야, 어떻게 가?
야, 기사 같은 사람이 나야.
야, 안녕.
안녕?
얘 이거 어떻게 깨? 어떻게 가죠, 이거?
일단 이 철을 모아서 양털을 먼저 하고 침대를 지키는 거야.
아, 점점 모으고 있어.
그래서 육십, 그리고 여기, 여기는 마크처럼 다이아, 에메랄드, 철로 이루어져 있는데,
응. 설명충은 생략한다.
네가 초보라서 설명하는 거 아니야.
야, 나 벌써 삼십 개야.
삼십 개?
아,
삼십, 오, 이 사람 아주 대단한 걸 샀구만.
이 정도면 되겠지? 아이템 삼 점.
뭐지? 피부, 내 피부 왜 이렇게 빨개졌냐?
야, 부족하대, 어떡해.
아니, 팔, 연두색 양털 안 보여?
연두색 양털 보여. 샀어. 이렇게.
어, 그 하얀색 양털을 사.
샀어.
어, 그래서 여기 팀, 이 벽돌 쪽에
막아? 응.
이렇게 설치하면서 지키는 거야.
오케이, 오케이.
배드워즈에 대해서 조금 알았지?
어. 더 막아, 더 막아, 더 막아.
아니, 난 키트할 때마다 버그가 걸리더라.
빨리 막아, 막아. 이, 이걸 막아야 돼. 여러분들, 우리 살아야 돼요. 그러니까 이렇게 막아야 돼요. 야, 나.
하이라 잠시만. 고!
자, 자, 이렇게, 이렇게. 야, 나 갇혔어.
이렇게 공허에 의해 사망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.
이렇게. 어.
네네. 네네.
야, 다 썼어.
오. 그럼 난 이 기지를 지키고 있을게.
야, 이제 싸움 시작된 거야?
어, 시작된 거야.
오! 대박! 빨리, 빨리 왜? 빨리 줘, 빨리 줘. 나 삼십 개 먹어야 된단 말이야. 오케이, 삼십일 개 됐어, 됐어. 다시 양털 또 살게.
아.
구매, 구매, 구매.
어? 야, 적팀 있어? 야, 팀을, 야, 팀, 야, 우리 팀 죽었어.
한 명?
어, 한 명 죽었어. 안 돼!
야, 어떡해.
저리 가라!
야, 근데 왜 나 하나도 안 먹고 있지?
그리고 배드워즈는
응.
나만 싫어하는 걸까? 왜 자꾸 나한테만 데미지를 주지?
너가 싫은가 보다.
내가 신명나게 놀고 있어서 그런가?
그런가 보다. 야, 이거 어떻게 싸워?
아, 그 검, 검 같은 걸 들고 그 빨간색의 검, 하얀 검 모양 보이지?
응. 어. 어.
그거 누르고 상대방한테
어. 사야 돼?
아니, 무료검, 나무검이 따로 있어.
어.
그런데 제일 성능이 좋은 건
어.
칠, 오, 삼.
야, 나 벌써 구십 개여 있어. 이거 하얀색.
바바리안 키트의 사기적인 검이야.
나 하얀색 검 샀어.
오! 철검!
이거? 이거?
아니, 그거 굳이 안 사도 됐었는데.
그래, 괜찮아. 나는 이렇게 맨날 사면서 즐기니까.
<laughs>
아, 넘나 즐거.
그래서 네 인벤토리에 또 연결봇이 있었구나.
어, 맞아. 아, 그냥 막 사. 나 엠비티아이 너 알아? 엠비티아이?
아니?
아, 그, 난 엠비티아이 알거든. 성격 검사라고?
응.
그게 이엔에프피가 있어. 이엔에프피.
응.
이엔에프피는 망설이지 않고 일단 사고 본대.
응. 내가 위를 한번 살펴볼게. 팀, 적이 오는지 안 오는지.
응. 잘 봐.
야, 노란 팀 온다, 노랑!
뭐라?
노란 팀 다시 복수하러 온다!
야, 어떡해. 야, 그럼 어떻게 가? 야, 거기 어떻게 가?
근데 나 버그 걸려서 나가, 나갔다 와야 돼.
에이, 진짜 이 녀석.
근데 나가는 대신 팀에서 방출돼.
안 돼, 나가지 마라.
알겠어. 이렇게 버그 걸린 채로 있을게, 그냥. 우리가 승리할 때까지.
맞아, 맞아. 야, 나 지금 점점 이걸 모으고 있어. 하얀색 그거 네모.
철! 철괴!
야, 빨리, 빨리. 나 빨리 모을 거야.
야야야! 야! 지금 누가 죽은 것 같은데?
빨리 줘, 이거 사.
야, 노란팀 쳐들어왔다!
뭐?
노란팀 쳐들어왔다고!
잘 됐다. 나랑 친구할래요?
아! 야! 게다가 저 사람 다이아검이야!
내가 일단 내, 우리 침대를 막을게.
야, 지금 막는 게 중요가 아니야! 지금 공격당하고 있다니까!
뭐?
우리 집 자원 다 뺏기고 있다고!
위에 있어!
철검! 아니, 다이아검! 어?
뭐야, 사라졌어?
아, 무서워. 제발!
야, 저 사람 갇힌 거 같은데?
갇혀?
갇혔어, 이 사람.
갇혔어?
응.
진짜 갇혔어?
어, 갇혔어.
어?
왜?
야, 우리 침대 부셔졌는데?
뭐?
야, 이제 우리 둘 다 죽으면 끝이 아니야!
야, 어떡해!
게다가 노란 팀 우리 노리고 있어.
어, 어떡해!
지금 양털 부수고 우리 쪽으로 오나봐.
야, 이 망했어! 야, 이거 어떡하냐고, 망했다고!
야, 왔다, 야, 왔다. 야! 아!
아, 죽었다. 응?
나!
죽었다. 로비로 보기야? 아, 너 때문에 졌잖아!
뭐가 나 때문이야! 이번엔 lucky block 모드 할까?
아, 진짜. 짜증이 나나. 야, 빨리 또 하자, 우리 또 하자, 이거. 이거 재밌다.
야, 그럼 이번엔
응.
잠만.
응. 어, 재밌.
아, 이번엔 제대로 된 팀 좀 찾았으면 좋겠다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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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지금 스커트 찾고 있는 중이야. 어. 이번엔 우리 꼭 이기자.
이기자, 이기자. 야, 철로 막아야 돼, 철로. 양털로 막으면 너무 안 돼. 여러분들, 갑자기 통화가 끊겼어요. 뭐예요? <laughs> 여러분들, 갑자기 통화가 끊겼습니다. 어.
여러분들 보이스톡을 걷기로 했습니다. 아우, 요금 때문에. 아우, 진짜. 아, 이렇게 안 돼, 이렇게 안 돼. 뭐야? 여보세요?
여보세요.
아, 정말. 왜 요금이 없었죠?
아니요, 어제 우리가 통화했었나?
통한 적 없는데요.
통화제가 없어?
한 적 없어. 네가 날린 거야.
어, 나 이제 불감 살 수 있겠다.
야, 나 철, 이, 야, 나 이거 철 이거 열여섯 개 얻었어.
어, 너 블럭 샀네?
어, 멋지지?
어.
아, 짱 멋지다, 이거.
난 철공장 업그레이드 하러 갈게.
이거 왜 부시냐? 헤, 헤, 헤. 야, 없어. 나 또 사러 가야지.
아, 나 빨리 보이드 엔젤로 되고 싶다.
그,
그래야 최강인데.
그,
어. 아싸, 에메랄드!
음. 나도 에메랄드.
에메랄드 개꿀딱지, 개딱지.
나도 검. 그리고, 이거. 구매. 야, 나 철 열여섯 개 샀어, 다시. 멋지지? 와, 대박.
아, 죽었다.
좋겠다.
내 에메랄드 아깝다.
야, 나 철 짱 많아.
잡아라, 저 녀석!
나는 이것 좀 하고 있을게.
저쪽팀 가는 김에, 안 돼!
철로 땅. 나도 갈게. 찻.
나 네 바로 옆에, 아니 뒤에 있어.
나도 간다.
뭐지, 누가 때렸지?
공어에 의해 사망했습니다.
공허 아구티.
떨어졌어.
오케이, 오케이.
난 점점 모아하고 있어.
나 파란 팀 침대 빼, 깨?
야, 근데 다이아 있잖. 야! 야!
왜?
다이아검 있잖아.
어.
다이아검은 어떻게 얻어?
그거?
응.
에메랄드 여덟 개.
에메랄드 여덟 개는 어떻게 얻어?
아니, 네 개. 에메랄드?
응.
에메랄드 공장에만 가면 돼.
그래? 그럼 나 좋아, 에메랄드.
야, 내가 어떻게 돈이 있어서 에메랄드를 얻겠냐?
돈이 있어야 돼?
아, 팀이 우리 팀 부셨어.
해. 하하.
닌 팀이 죽었는데 그렇게 신나냐?
얘, 나도 죽었다.
<laughs> 나왔다.
예, 아, 그리고 있잖아.
어.
아, 아, 나도 공장 갈래. 에메랄드 얻을래. 나도 갈래.
안 되겠다. 바바리안 해야겠어.
나도 얻고 싶어. 아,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럼 모두들 안녕!
안녕.